그 요번 주 강의는 지난번 거는 패턴이 있는 거를 발견하는 거라면 요번 주는 여러분들이 만들어 보는 거예요. 없는 패턴을. 없는 패턴을 갖다가 만들어 보는 건데 의외로 상당히 많은 부분에서 패턴을 만드는 것 자체가 그렇게 어렵지 않더라. 새로운 패턴을 만들어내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더라 라고 하는 의견들이 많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다섯 번째 도구는 실제로 패턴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 그래서 과거에 어, 일반적인 예술 분야에서, 음악 분야에서, 사이언스 분야에서, 또 수학적인 부분에서, 또는 심지어는 human conversation에서 이런 어, 패턴을 만드는 작업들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갖다 한번 나눠보고 그걸 통해서 여러분 나름대로의 패턴을 만들어 보는 거 갖다 한번 해보자 라는 게 이 오늘 내용이고요. 여기에 보면은 이렇게 두 가지의 패턴이 있잖아요. 이게 하나는 이렇게 손으로 꼬불꼬불하게 한 거고 하나는 이렇게 어, 위에서부터 밑으로 이렇게 내려놓은 그런 패턴인데 이 두 가지를 갖다 이렇게 보고 있으면은 이 두 가지도 의미가 있지만은 어느 날 이 사람들이 요 패턴을 들고서 요 그림 앞을 지나가고 있었대. 그래서 이걸 지나가는 사진작가가 사진을 찍었어요. 근데 요거 자체가 굉장한 말하자면은 작품이 된 거야. 아주 우연한 얘기긴 하지만. 근데 이게 의미하는 바가 뭐냐면 아, 두 가지의 패턴을 서로 이렇게 합치는 것만으로도 새로운 패턴이 만들어지는구나. 그런 거를 이런 예술 분야에서 많이 사용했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창의적인 것 같은데 걔네들을 갖다가 뒤집어 가서 보면은 어 좀 단순한 아이들을 섞어 놓았을 때, 그랬을 때 거기에서 어 굉장히 참신하고 창의적인 패턴들이 나오더라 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피그미족, 아카 피그미족이라고 하는 그 피그미족, 이건 나중에 이제 우리 시간 없어서 못 트는데 너무 아쉬운데 집에 가서 꼭 들어봐요. 그러면은 이 아카 피그미족의 그 음악인데 이게 원시민족이잖아. 원시민족이면은 악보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뭐 관현악처럼 어떤 이런 큰 무슨 체계가 있는 것도 아닌데, 이 사람들 음악을 갖다가 들으면은 너무 이렇게 버라이티하고 아주 그 예를 들어서 사냥을 나갈 때 음, 그 음악이라든지 아니면은 사냥을 갖다 하고 나서 또는 어, 애도할 때 이런 음악이라든지 이런 걸 갖다 이렇게 보고 있, 듣고 있으면은 이건 뭐 웬만한 작곡가 뺨치는 아주 그랜드 스케일의 그런 음악이 나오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와, 그 어떻게 저, 저렇게 원시 민족이 악보를 지은, 악보를 갖다 쓸 수 있는 방법도 없는데 어떻게 해가지고 저렇게 어, 대단한 음악을 만들어내고 그 다음에 그 음악을 심지어는 몇 대에 걸쳐서 저렇게 전승까지 할 수 있었을까? 그래서 굉장히 궁금했었는데 가서 봤더니, 그리고 그걸 갖다 연구해 봤더니 실제로는 여러 가지 무슨 엄청난 버라이티가 있는 게 아니라 요 이렇게 단순한 요 패턴들을 여러 명이 동시에 다른 때에 스타트만 하면 기가 막힌 이런 음악이 나오더라. 그러니까 실제로 각 사람이 알고 있는 거는 나는 한 번 쉬었다 한 번씩 손뼉 한 번 친다. 이게 일 번 패턴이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그 일 번 패턴 하나만 가지고 있는 거고, 딴 사람은 나는 아, 한 번 하고 두 번 쉬고 한 번 뭐 발길질을 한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 패턴을 갖다가 이 사람은 이것만 하는 거예요. 근데 이거가 모여져서 어떤 하나의 음악으로 나왔을 때는 어, 대단한 그런 아주 버라이티하고 리치한 그런 음악이 나오더라. 그래서 이제 여기서의 그 저 레슨은 비록 각자 또는 하나의 패턴은 단순하더라도 걔네들 갖다가 여러 개를 주기적으로 합쳤을 때, 그랬을 때 신기한 패턴들이 나타나더라 하는 걸 갖다가 보여주는 거고요. 이제 그런 걸 갖다가 이렇게 수학적인 모습으로 해가지고 모델링을 한 경우도 있어요. 그렇게 하고 봤더니 아주 자 각자 각자는 이것처럼 굉장히 단순한 패턴이고 여기도 굉장히 단순한 패턴이지만 얘네들이 다 몇 개씩 모이게 되니까 아주 버라이티한 그런 음악이 나오더라. 그거는 꼭 이런 원시 피그미족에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이 그 유명한 작곡가들도 비슷한 그런 어, 스킬을 사용하더라는 거예요. 여기 네 가지 지금 악보가 있는데, 잘 퀴즈야. A에서 B가 나왔고 B에서 C가 나왔고 C에서 D가 나왔어요.
자, 그러면 퀴즈는 뭐냐면 이거 결국 패턴이니까 A라고 하는 패턴에서 어떻게 하면 B라는 패턴이 나올까? 그치? 거꾸로 하면은 B에서 C는 어, 위아래로 바꾸면, C에서 D는 다시 바꾸면, 앞뒤를 갖다 다시 바꾸면, 그래가지고 나온 얘하고 얘는 전혀 다른 곡이 된 거예요. 근데 실제로는 어, 새로운 걸 만든 게 아니라 이걸 갖다가 있는 걸 그대로 이런 식으로 해서 변화를 갖다 시켰다는 거예요. 누가 했냐? 그 유명한 바하가 이걸 했어요. 어, 이렇게 간단한 패턴, 패턴을 갖다가 바꾸고 패턴을 갖다가 이 저 순서를 바꾸는 걸로 이렇게 앞뒤를 바꾸고 위아래를 바꾸고 다시 앞뒤를 갖다 바꿔가지고 이 새로운 형태의 음악을 갖다 만들어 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이런 걸 보면은 우리가 앞주에서 우리 요번 주에 막 뭘 봤냐면은 기존에 있는 제품들에 또는 기존에 있는 자연현상에서 어떤 뭐 사람의 얼굴을 본다든지 아니면은 어 새로운 companion들의 아 그 companion들의 공통점을 본다든지 하는 패턴을 찾았다면 이제는 만들어 볼 수도 있지 않느냐. 기존에 어 있는 하나의 패턴을 갖다가 이렇게 변형시켜서 새로운 패턴으로 만들어 볼 수도 있지 않느냐. 이제 그런 것들을 갖다가 게 모의 패턴이라고 하는 게 아주 유명한 그런 방법인데, 천조각 두 개를 놔두고 나서 이걸 갖다 움직여 가면서 보면은 거기서 나오는 그런 모습들이 어 굉장히 다양한 형태의 모습들이 나오고, 그런 것들을 통해서 모아레 효과라는 걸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 일반 물리나 이런 데에서 어 현상들을 갖다 설명할 때, 특히 응집력 같은 그런 현상들을 표, 설명할 때 좋은 어, 툴이 됐고요. 그 다음에 아까 나왔던 뿌리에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 저 여러 가지 복잡한 모습일 것 같아도 실제로 가서 보면은 이런 그런 그 굉장히 단순한 것들의 반복적인 거를 통해서 이렇게 굉장히 복잡한 음, 어, 모양을 만들어냈습니다. 여기에 이런 그 모습들을 갖다가 보게 되면 이게 코흐 곡선이라고 하는 건데, 여기는 카펫이고, 여기 보면은 모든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그림은 딱 한 가지 형태뿐이 없어요. 뭐죠? 삼각형. 삼각형 하나인데 삼각형이 이따시 크고 정말 크고 그 안에 있는 요 작은 것들은 굉장히 작은 삼각형일지라도 딱 삼각형 하나뿐이 없는 거예요. 나머지는 이 삼각형을 갖다가 어떻게 여러 가지 방법으로 배치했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기가 막힌 게 나오는 거고, 여기도 이건 또 마찬가지예요. 별 모양뿐이 없는 거예요. 별 모양뿐이 없는데 그 별 모양의 패턴을 갖다가 어, 배치를 해서 이런 모습이 나오고, 심지어는 이제 그거를 가지고서 이런 자연 현상을 갖다가 파악하는데도 그대로 사용한 거예요. 이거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은 요 안에 있는 요 갈래의 그림하고 똑같다는 거죠. 그래서 어, 생물학에서 그렇고 우리 폐, 폐 구조도 이런 어, 구조를 갖다 가지고 있다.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바라보는 굉장히 다양하고 리치한 현상들도 실제로 들어가서 보면은 매우 단순한 것들의 패턴으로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들이 만들어냈었을 때 이만큼 그 큰 그런 스케일의 작품으로 만들어질 수 있다는 거고, 요거는 생각날 때, 아, 나중에 보세요. 음악에서도 그걸 갖다가 적용할 수 있다는 거고, 심지어는 대화 속에도 그런 패턴이 있다는 거예요. 이거 굉장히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글렌 골드라고 아마 여러분 클래식 좋아하는 사람들은 굉장히 좋아하는 이 저 연주가예요. 피아노 연주가고, 그 이 사람이 피아노 연주만 한 게 아니라 라디오 디제이를 했어. 음악 방송에 라디오 디제이를 했는데, 그 음악 방송에 라디오 디제이를 하면서 이 사람들의 conversation, 그러니까 대화를, 그 대화 자체를 가지고 음악을 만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요거 나중에 클릭해 보면은 그 음악을 들을 수 있는데, 우리가 영어를 한마디도 못 알아들어도 그 사람들이 하는 대화 음률을 갖다가 이렇게 따라가다 보면은 그거 자체가 패턴으로 우리한테 음악처럼 다가오는 거예요.